그러니까 인투가 좋은 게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는 이제 유학원이니까 영국의 파운데이션이나 뭐, 뭐 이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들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네네.
그 중에 우리가 인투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 학생들이 불편한 것들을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해요, 여기는.
음,
학생이 뭐 문제가 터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락한단 말이야. 연락하면 막 student welfare도 여기 여기 그래서 막 그래, 내가 지금 확인했다. 지금 뭘 하고 있어? 엄청 막 세부하게 막 세세하게 막 다 해주려고 그래요. 이제 그런 모습이 그래서 좋은 학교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우리 과학 쪽 못 따라가겠다라고 하면 계속 모르겠다고 해야 돼. 알아, 알아듣는 척하면 안 돼. 그럼 알아듣는 줄 알아. 우리는 우리 또 미덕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뭐, 아유, 괜찮아요. 뭐, 안 돼, 여기는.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거기서 뭘 한번 해줬어? 부족한 것 같아. 그럼 또 얘기해야 돼. 그러면
제 기숙사는 스케이프 마일인데 여기서 한 지하철로 이십 분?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괜찮아요?
지하철보다 버스가 싸거든요. 또 싸고 거의 저희 그 기숙사 바로 앞에까지 와요, 버스가.
응. 음, 음.
전 버스 타고 다녀요. 통학하는 거는 네, 편해요.
할만해?
편하고.
기숙사는 시설은 어떤 것 같아요? 물론 뭐 다른 학교 시설은 본 적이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개인적 느낌은 야, 여기 정말 어.
네네. 근데 제가 운이 좋은 게 제 방이랑 다른 방이랑 똑같이 똑같이 계약을 해- 그냥 돈 낸 건 똑같아요. 근데 제 방이 제일 커요.
<laughs>
그래서 다른 애들이 막 저 방 오면 막 부럽다고 하는데 시설 시설 좋아요. 시설 짐 있고 그냥 뭐 공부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어.
공부하기는 진짜 좋고 아, 있을 건 다 있어요, 방에.
주방은 몇 명이서 같이 써요?
일 인실이에요. 키친도 일 인 일 실.
오, 좋네. 얼마 냈어요?
천육백일 거예요. 천육백. 한국 돈.
천육백?
네.
천육백만 원 정도?
네.
그럼 거기 천육백만 원에다가 아까 한 달에 한 칠십만 원 쓴다고 그랬으니까 그냥 넉넉하게 백만 원 하고 구 개월 하면은 구백만 원이니까 한 대현 씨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비를 포함한 생활비가 한 이천오백 정도라고.
네. 학, 학비 학비 빼고 하면 네, 그 정도.
그렇죠? 그러면 여기 학비가 대략 이천오백 정도 되니까
네.
파운데이션 과정 하는 동안에 한 오천만 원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리버풀로 이제 만약에 가게 되면
네. 네. 학비도 싸고 생활비도 제 친구 한 명이 똑같은 저랑 지금 풋볼 사이언스 하고 있는 애 걔가 리버풀 존머스 다니고 있어요.
어, 진짜?
같이 운동했던 애인데 생활비 여기 거의 삼분의 일 런던에.
오, 그래. 런던이 비싸요.
이제 열심히 해서 런던을 탈출, 탈출하는 게 목표죠. 네.
<laughs> 우리 영국유학닷컴은 어떻게 저 어떻게 저희를 통해서 여기 오게 됐어요?
아,
우리 의근수 매니저님 자랑 좀 해줘봐요.
일단 제가 처음에 군대 전역하고 이제 영국을 가야겠다 생각했어요. 군대 있을 때부터 전역하고 이제 인터넷 통해서 알아봤었나? 알아보다가 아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에서 네, 대표님이랑 같이 이야, 그 하는 거 봤어요, 제가.
아, 네, 네, 엄청 부끄러워하면서 만들었던.
네네. 그거 보고 이제 처음에는 유학을 몇 개 알아봤죠. 저도 한 세네 개 알아봤었는데 제일 첫 번째 가는 곳이 여기예요. 이근수 매니저님이랑 이야기하고 하다 보니까 엄청 요, 요쪽으로 잘하시고 일단 또 리버풀이잖아요.
네, 그쵸.
그냥 저는 딴 데 그냥 안 갔어요. 그 후로 바로 여기서 다 뭐 진행하고 했는데, 일단 이근수 매니저님이 운동했던 운동했던 사람들 뭐 태권도.
사실은 본인도 운동을 했었어요. 물론 축구는 아니지만 태권도도 하고 검도도 하고 뭐 태권도 사범이었고 영국에서도.
네네. 네, 그래서 네, 이, 이런 쪽으로 좀 잘 다른 데보다 훨씬 잘 잘하시는 것 같아서 진행했는데 엄청 만족하는 중입니다 지금.
네. 맞아. 만족하는 중?
네.
나이스네. 아무튼 이제 파운데이션 시작했으니까 텀마다 시험도 잘 봐야 될 것이고 좀 있으면 UCAS 지원해야 될 것이고 하니까, 물론 이제 우리 인투가 다 해주겠지만 언제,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을 주세요.
네. 네. 네.
이근수 매니저를 포함한 우리 정규 팀에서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네.
그리고 나중에 한국 오면 꼭 봐요.
네네.
우리가 시간이 딱 이거 맞으니까 지금 여기서 끝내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아, 저 제가 더 감사합니다. 한국말 하니까 좋네요, 오랜만에.
<laughs> 어, 영상에서도 나온 것처럼 이제 이 학생은 원래 어, 공부를 계속했던 학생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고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 때까지는 축구 선수였다가 이제 부상을 당해서 진로를 변경한 케이스인데, 어, 역시 운동선수를 했던 그런 규칙적인 그런 습관, 그리고 어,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 감독 이런 것들을 잘하는 학생이기 때문에 이번에 파운데이션을 잘 마치고 충분히 좋은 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 편에 또 다른 학생들 인터뷰를 저희가 계속 올리도록 할 테니까 어, 영국 유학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국 유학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영국유학 닷컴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